박근혜 대통령님 일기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1993년 6월 24일 행복한 삶을 사는 법. 예, 우리 모두는 행복하게 살고 싶습니다. 네, 저도 행복하게 살고 싶고, 여기 들어오신 모든 분들, 예, 행복하게 전부 다들 사시기 바랍니다. 예, 모든 분들 다 건강하시고요. 모든 분들 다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인간이 살면서 뭐 다른 게 있겠습니까? 행복하게 사는 거죠. 우리가 자녀가 낳았을 때 자식을 우리가 이제 어린 자녀일 때는 부모가 먹여주고 재워주고 입혀주고, 그래서 하루하루 걱정 없이 잘 살죠. 어렸을 때는 명절 오는 게 그저 행복했습니다. 명절 오면은 먹을 거 많이 먹으니까요. 친척분들이 오면은 용돈을 주니까 그저 행복했습니다. 저 어렸을 때 초등학생 때 시골에 설날 갔습니다. 구정 설날 갔었는데 그 동네 마을마을마다 어른들한테 세배 다닐 때 주머니에 비닐봉지 하나씩 가지고 다녔어요. 비닐봉지 없으면 종이봉지라도 가지고 세배를 다녔습니다. 그러면 그 동네에 이 집 저 집 세배 인사를 하면 먹는 다과를 내놓습니다. 뭐 깨강정, 콩강정 또는 무슨 그거 있죠. 예. 옛날에 만드는 그 과자들 참 많이 있습니다. 뭐 밤이며 대추며 곶감 이런 것들을 상 차려 줍니다. 그러면은 그거를 다 먹을 수 없으니까 비닐봉지 꺼내서 그 상에 나와 있는 거 다 주워 담습니다. 그리고 또 다음 옆집 가서 또 세배하고 맛있는 거 나오면 비닐봉지에 또 다 싸서 나오고 그랬었습니다. 어렸을 때요. 네, 윤준수님 어서 오세요. 예, 의뢰인님 반갑습니다.
예. 그런 어린 시절에는 명절이 참 좋았습니다. 이제 나이가 많이 먹으면 보통의 어른들이 그런 얘기를 하죠. 명절 오는 게 지겹다. 명절 오는 게 지겹다. 뭐 그런 말들을 좀 합니다. 뭐 시댁에 가서 제사상 차리는 거 힘들어서 그런 경우도 있고, 또 명절 때 여러 이제 대소가의 사람들이 모이다 보면 또 이런 말 저런 말 하다 보면 자존심 상하고 뭐 그래서 또 다투기도 하고, 뭐 하여간 어른이 되면 명절이 그저 유쾌한 것만은 아니더라. 어쨌든 인간은 태어나서 자라고 가정을 이뤄서 또 행복하게 살고 자식을 낳고 그렇게 또 노후를 보내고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 인간은 행복하기를 바라죠. 우리가 태극기 들고 길거리에 나온 것도 우리의 행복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과 후손들의 행복을 위해서 태극기를 들고 나온 거죠. 대한민국이 거짓 세력에 의해서 진실이 허물어졌을 때 우리는 이것이 대한민국의 앞날에 큰 재앙이 될까봐 진실을 세우는 것이 우리 자녀와 후손들에게 진정한 행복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태극기를 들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태극기를 들고 나왔는데 역시 또 태극기를 들고 마이크를 들고서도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또 생겨났죠. 우리가 갈 길이 참으로 험악하고 험난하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들이죠. 자, 오늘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행복한 삶을 사는 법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보겠습니다. 예, 문선홍님 반갑습니다. 자, 박근혜 대통령님 말씀이십니다. 삶은 소중한 것이기에 그 한계가 있는 것이기에 이 세상에서 생을 허락받은 시간 동안 그 가치를 충분히 느끼고 그 기쁨을 느끼고 그리고 후회 없이 마감해야 하는 것이다. 예, 인생의 가치를 느끼고 인생의 기쁨을 느끼고 인생을 마감해야 된다. 우리가 살면서 우리가 가지는 가치, 그것은 우리가 태극기 가치죠. 자유 대한민국 가치입니다.
애국 우파의 가치이고 박근혜 대통령님의 가치이죠. 우리는 그 가치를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실의 가치, 자유의 가치, 박근혜 대통령님의 가치가 우리에게 기쁨을 주고 행복을 주는 가치라는 것도 또한 압니다. 우리가 이런 진실과 자유의 가치를 자유 대한민국에 꽃피우고자 하는, 그리고 그렇게 인생을 마감한다면은 우리는 참으로 보람된 인생을 살았다고 할 수 있겠죠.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이 감옥에서 저렇게 불법 감금을 당하신 상태에서도 고통을 겪으시면서도 굴복하지 않고 거짓 세력과 타협하지 않고 꿋꿋하게 계시는 것은 박근혜 대통령님이 지켜야 되는 대한민국의 가치, 우파의 가치, 그것을 지키겠다고 저렇게 고통을 겪으시는 거죠. 박근혜 대통령님은 그렇게 힘든 감옥 생활을 하시면서도 한 번도 힘들다라고 울부짖지 않고 징징대지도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신문에 보니까 이명박이가 병보석을 신청했다고 하죠. 징징거리면서. 나이 74살이나 먹어가지고 왜 그렇게 대한민국을 이따위로 만들었느냐 하는 거죠. 이명박이는. 참으로 쓸데없는 짓을 저지른 자가 이명박이에요. 혼자만 잘못하면 되는데 자유 대한민국 전체가 고통을 겪게 만드는 원흉이 바로 이명박이죠. 이명박에게서는 가치를 찾을 수가 없죠. 이명박은 가치가 없습니다. 오로지 순간순간 거짓말과 기회주의적인 태도로 이익을 추구하는 것이 이명박의 행태였죠. 징징대서라도, 나이가 먹고 징징대서라도 자기의 편의만 구한 자가 이명박이죠. 계속해서 박근혜 대통령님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가치를 지키고 기쁨을 느끼는 그런 인생을 살기 위해서 필수적인 것은 소유와 할 일을 줄이고, 소유를 줄이고 할 일을 줄이고 줄여서 가능한 한 간소하게 사는 것이다.
인간이 소유를 하려고 할수록 인간의 마음에 욕심이 늘어나면 날수록 이 세상에는 다툼과 싸움과 불안이 늘 넘쳐날 뿐이죠. 이명박이 나이 72살 먹어서, 나이 70살이 먹어서도 다음번 대통령은 내가 만들겠다라고 욕심을 부렸죠. 그래서 국정운영을 잘 하시던 박근혜 대통령님을 불법적으로 탄핵하는 일에 쥐새끼 소리를 내었던 거죠. 더 많은 권력을 쥐기 위해서 나이 70 먹은 이명박이 더 많은 권력을 취하기 위해서, 더 많은 소유를 늘리기 위해서 거짓된 행동을 하는데 가담했기에 본인이 감옥에 갔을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이 고통 속에 빠져 있고 박근혜 대통령님도 억울한 옥살이를 하고 계시는 거죠. 나이를 먹으면 나이를 먹은 만큼 욕심을 줄이고 간소하게 살 생각을 해야 하는데 이명박이는 나이 먹어서까지 더 많은 권력을 취하려고 했던 것. 대통령이라고 하는 정상에 오르면 이제 그 산길을 내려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명박이는 대통령 자리에서 내려와가지고 다시 산 정상 꼭대기 위에 앉으려고 헛욕심을 부렸기 때문에 대한민국에 재앙이 들어온 것이죠. 박근혜 대통령님의 생각처럼 인생의 가치를 발견하고 인생의 기쁨을 누리고 살려면 소유하는 것을 줄이고 간소하게 사는 것을 배워야 하는데, 욕심을 버려야 하는데 인간이라고 하는 것이 그러지 못하는 것이죠. 박근혜 대통령님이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이런저런 것을 소유하기 위해 시간과 정력을 쏟고 그걸 간수하기 위해 신경을 쓰는 등 또 갈 곳 안 갈 곳 이 파티 저 연회에 참석한다. 이명박이가 그랬죠. 다음번 대통령은 자기가 만들겠다고 온갖 시간과 정력을 쏟고 친이계 국회의원들을 자기 집으로 불러들이고 온갖 것을 간수하기에 신경을 쓰고 갈 곳 안 갈 곳 이 파티 저 연회 또 테니스 라이온스 클럽 이 클럽 저 클럽 분주하게 돌아다녔던 것이 이명박이었죠.
그렇게 이 모임 저 모임 몰려다니고 그것이 무슨 그리 대단한 명예라고 이명박은 명예라고 생각했겠지만은 또 쓰고 살다 보면 막상 인생의 참다운 가치는 보이지도 않고 참 기쁨은 느낄 시간도 없을 것이다. 그런데 이제 이명박 같은 인간은 몰려다니면서 술 처먹고 끼리끼리 몰려다니면서 거짓 음의 중상모략을 꾸미는 것에서 기쁨을 느끼죠. 인생 자체가 틀려먹은 인간들은 인생을 아름답게 사는 일에 시간과 정력을 쏟는 것이 아니라 남의 인생을 해롭게 하는데 남의 발목을 잡고 멀쩡하게 대통령 잘 하고 계시는 박근혜 대통령님을 불법적으로 탄핵하고 불법적으로 감옥에 가두는 그런 일에 희열을 느끼는 인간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 쓰레기 같은 인간들이요. 그것이 뭐 그리 대단한 명예라고. 계속해서 박근혜 대통령이 말씀하십니다. 인생의 진면목, 샘물같이 솟아오르는 행복감은 또한 그 자체를 추구한다고 느껴지고 얻어지는 것은 아니다. 행복할 거야, 행복할 거야, 행복할 거야 라고 노래를 부르고, 아, 오늘도 행복을 찾아가야지, 내일도 행복을 찾아가야지, 그런다고 해서 행복이 얻어지는 거야 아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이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행복 자체를 추구하기보다 지혜로운 인생의 원리 원칙에 충실하다 보면 행복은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것이다. 바른 마음과 밝은 마음으로 자기가 자기 자신의 주인이 되어서 하루하루 성실하게 살다 보면 행복감이 저절로 오는 것이다. 이명박 같은 자는 다음번 대통령을 자기가 만들어낸다라는 그것에서 행복을 찾았겠죠. 그것이 행복이라고 생각했겠죠. 거짓 태블릿 PC를 만들어서 박근혜 대통령님을 거꾸로 뜨리고 청와대에서 불법적으로 내쫓는 것, 그런 헛된 일에서 기쁨을 찾겠죠. 그런 것이 행복하다고 생각했겠죠.
온갖 나쁜 짓을 꾸미고 뒤에서 모략질해서 그러한 이 모략질을 꾸밀 때 행복감을 느낀다고 하겠죠. 쓰레기 같은 인간들은요. 자기가 자기의 인생을 올바르게 살아서 자기가 자기 인생의 확신을 가지고 자기의 가치대로 성실하게 살아가면서 행복감을 느끼는 인간은 박근혜 대통령님이 원하는 바로 인간이고요. 박근혜 대통령님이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하는 나쁜 인간의 유형은 끼리끼리 몰려다니고 남 못되게 흉계 꾸미는 놈들, 그 남이 잘못되는 것에서 행복감을 느끼는 놈들, 그런 놈들은 잘못된 인간이라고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계속해서 박근혜 대통령님은 지혜와 진리를 찾고자 한다면 자기 삶의 주변을 간소화하고 간결하게 해야 할 것이다. 너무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다니는 거, 그것도 욕심이 많아서 그렇죠. 계속해서 박근혜 대통령님의 말씀이십니다. 어려운 구기 종목에서는 공을 맞추려 하기보다 자세를 바로 하라는 주의를 듣는 게 그것 때문이다. 우리가 자기가 지켜야 되는 바른 가치를 가지고 그 바른 가치를 가지고 하루하루 바른 생활을 할 때 행복감은 찾아온다라는 겁니다. 욕심을 부리고 더 많은 것을 소유하려고 발버둥 치면 칠수록 인생이 불행해진다. 그런 말씀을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하셨습니다.